혹시 여러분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나요? 처음엔 그저 그랬는데 알면 알수록 사람들이 스며드는 매력을 지닌 사람이요. 말과 행동으로 인해 볼수록 사랑스럽게 느껴지는 사람의 특징 다섯 가지 지금부터 함께합니다. 채널 고정! 안녕하세요, 희렌최입니다. 처음에는 수려한 외모로 호감이 갔는데 알수록 별로였던 사람 만나보신 적 있으세요? 반대로 한눈에 마음을 사로잡진 않았지만 볼수록 사랑스러워 느껴지고 결국 헤어나오지 못하는 매력에 빠져버리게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만큼 내면에서 풍기는 매력, 말과 행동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이기도 한데요. 예전 구독자분들께서 요청해 주셨던 주제이기도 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사랑스러운 사람의 특징 하나씩 살펴볼까요? 일. 매력을 드러낼 줄 안다. 자신감 있는 말과 행동으로. 예전에 주변에 이런 친구가 있었어요. 실없는 농담을 하니까 주변 사람들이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뭐야, 어이없어. 그랬더니 이 친구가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laughs> 그게 내 매력이야. 이러는 거예요. 오, 그러고 보니까 좀 매력처럼 느껴졌습니다. 자신의 엉뚱함을 당당하게 드러내고 그게 매력적이라고 거침없이 이야기하는 모습 자체가 말이죠. 우리는 자신의 매력을 잘 알고 그걸 자연스럽게 드러낼 줄 아는 사람에게 큰 매력을 느낍니다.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사랑스러워 라고 느끼게 하는 사람은요, 무엇보다 자기 자신의 내면의 사랑이 있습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는 거죠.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 자존중감, 자존감과도 연결이 됩니다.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자신의 매력도 더 많이 고민하게 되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스스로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니까요. 그렇게 자신의 매력을 잘 알게 되면 어떤 모습을 사람들에게 드러내면 긍정적인지도 자연스럽게 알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내 가장 멋있는 모습, 매력적인 모습을 자신 있게 드러내는 거죠. 한 방송에 출연했던 장항준 감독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다 나를 좋아해요. 자기 자신의 매력을 인정하고 거리낌 없이 자신감 있게 이야기하시는 모습에 많은 분들은 더욱더 매료되겠죠. 그러고 보면 제가 예전에 백 팀이 넘는 스타들과 라디오를 만들 때 느낀 점도 비슷했습니다. 그룹 내에서 유독 코어 팬덤의 인기를 많이 받는 멤버는요, 이런 자신만의 매력을 말로써 행동으로써 표현할 줄 알았습니다. 매력도 주입이 가능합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과 자신감, 뻔뻔함만 있다면요. 볼수록 사랑스러운 사람의 특징 두 번째입니다. 이. 밝은 표정, 아이 컨택. 허, 사랑스러워. 점점 사랑이 느껴지는 사람치고 인상을 쓰거나 화난 표정은 없었던 듯합니다. 마블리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배우 마동석 님도요, 심각한 표정을 할 때와는 다르게 웃는 표정으로 인해 러블리, 사랑스럽다는 애칭이 생겼으니까요. 밝은 표정은 사람을 기분 좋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제가 일을 할 때 팬이 된 스타가 있었는데요. 일을 하는 내내 그분의 표정이 밝고 아이 컨택을 참 잘 하셨습니다. 사람이 참 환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밝은 표정하며 떠오르는 그때 그분의 표정이 아직도 잊혀지질 않습니다. 최고의 메이크업은 미소다. 밝은 표정으로 상대의 이야기를 아이 컨택을 하면서 열심히 경청하는 사람, 사랑스러울 수밖에 없겠죠. 현대사회에 모두가 피곤하고 힘듭니다. 그럼에도 타인을 대할 때 밝은 표정으로 아이 컨택을 하는 사람에게는 긍정적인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아이 컨택 자체도 효능이 있대요. 아이 컨택만으로도 호감도를 상승시킨다는 실험도 있었는데요. 천구백팔십구 년 조안 켈러만 연구팀은 이 분간의 아이 컨택이 호감도를 상승시키는 효과가 있다는 실험 결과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단지 눈을 보고 있었을 뿐인데 사랑에 빠진 듯한 착각이 드는 거죠. 자, 여기서 아이 컨택, 눈 얘기가 나왔으니 할 말이 하나 더 생기는데요. 할 말은 합니다. 여기서 사랑스럽게 느껴지는 사람의 특징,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삼. 상대의 좋은 점을 발견하고 표현하는 능력. 내면까지 빛났던 세계적인 배우 오드리 헵번의 유명한 명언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사랑스러운 눈을 갖고 싶다면 사람들에게서 좋은 점을 보아라. 볼수록 사랑스럽게 느껴지는 사람의 사랑스러운 눈은요, 오드리 헵번의 말처럼 타인의 좋은 점을 보려 하는 마음, 결국 긍정적인 마음에서 나오는 듯 합니다. 타인에 대한 사랑이겠죠. 그리고 그런 마음을 진심을 담아 표현하고 다정하고 따뜻하게 말하는 능력이 또 한번 중요한데요. 혼자만 생각하고 간직하고 있으면 상대가 알지 못하니까요. 자세한 말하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할 말은 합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뿐 아니라 타인을 사랑스럽게 보는 눈으로 그걸 표현한다면 사랑스럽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적당한 타이밍에 진심을 담아 상대를 칭찬하거나 상황을 긍정적으로 표현하는 것처럼 말이죠. 아유, 저 혼자 말을 너무 오래 했죠. 아니요. 오히려 좋은 목소리를 길게 들을 수 있어가지고 귀가 행복했어요. 어머. 이렇게 상황을 좋게 말하며 상대의 장점과 곁들여 이야기를 하는 사람, 나도 모르게 호감이 갑니다. 게다가 이런 사람들과 대화하다 보면 내 자존감까지 높아지는 기분이에요. 평소 상대의 장점을 보고 그걸 표현하는 것, 이야기를 하다 보니 결국 사랑스러운 사람은 사랑이 많은 사람이어야겠다 라는 생각도 듭니다. 나를 사랑하는 마음, 타인을 사랑하는 마음 말이죠. 볼수록 사랑스러운 사람의 특징 네 번째입니다. 사.
상대를 편안하게 해준다. 이건 특히 대화를 나눌 때 드러납니다. 이야기를 나눌수록 뭐지? 왜 귀엽지? 왜 사랑스럽지? 빠져드는 상대가 있는가 하면요. 반대로 말을 할수록 호감도가 반감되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말이죠. 이렇게 대화를 할 때 특히 편안하다 느끼는 사람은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여유로운 태도로 경청. 상대를 편안하게 해주는 여유로운 태도는요, 라포르, 교감이 오가는 대화에 유리합니다. 내 말을 경청하며 편안하게 느껴지는 상대에게 나도 모르게 내 얘기를 계속했던 경험 혹시 해보셨나요? 이렇게 두 사람 사이의 상호 신뢰 관계, 라포르가 형성되면요, 마음을 자연스럽게 열게 됩니다. 그래서 라포르는 프로파일러들이 범죄자에게 자백을 받아낼 때도 중요한 요소가 되는데요. 이를 위해 필요한 것, 우선 좋은 리스너, 네, 청자가 되는 것이죠. 앞서 이야기한 밝은 표정과 아이 컨택으로 열심히 말을 들어주면 말하는 사람은 편안함을 느낍니다. 우리가 발표를 할 때도 그렇잖아요. 면접이나 발표에서 앞에 앉은 분들이 열심히 고개를 끄덕이면서 밝은 표정을 보이면 마음이 점점 편안하고 신이 나지만요. 반대의 경우 점점 불안해집니다. 하, 내가 뭘 잘못하고 있나? 이런 생각하게 되는 것처럼 말이죠. 이렇게 여유로운 태도와 경청 외에 또 편안함을 느끼는 포인트가 있는데요. 두 번째입니다. 이. 있는 그대로 상대를 받아들인다. 자격지심이나 열등감이 없이 있는 그대로 상대를 받아들입니다. 그럼 상대는 더 편안함을 느끼죠. 내가 하는 말을 꼬아서 듣거나 반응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오해가 없기 때문입니다. 편견이 없는 무해한 대화. 네, 생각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지죠. 볼수록 사랑스러운 사람의 특징 다섯 번째입니다. 오. 높은 공감 능력. 마음의 사랑이 샘솟는 순간 중 하나. 어쩜 내 마음을 이렇게 잘 알아주지? 일 때가 있습니다. 내 마음을 공감해주고 아 하면 어? 하는 사람. 사랑하지 않을 수 없겠죠. 볼수록 더 보고 싶고 사랑스럽게 느껴지는 사람은요. 특히 상대의 말에 공감하는 힘, 높은 공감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대화를 나눌 때도 적극적인 리액션으로 공감을 표하죠. 상대의 이야기를 듣고 적당한 질문을 하고 받아주고 또 웃으며 답하는 과정 속에서 하트가 샘솟는 경험. 대화를 통해 누군가에게 매혹되었던 분들이라면 아실 겁니다. 공감 능력을 타고난 사람이 아닐지라도요. 상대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마음, 상대의 말을 잘 들어주고 그 입장에 서보려는 마음이 느껴지는 순간 사랑스럽고 계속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란 생각이 들겠죠. 나 위주로 살아가기도 바쁜 세상이기 때문에 귀하고 고마운 마음이니까요. 만약에 자기중심적이고 차갑게 느껴지는 사람이 많은 회사나 집단에서 이런 사람을 만났다면요, 더욱 귀한 인연으로 느껴질 겁니다. 자, 오늘은 볼수록 사랑스러운 사람의 특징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정리하면 일. 자신의 매력을 드러낼 줄 안다. 자신감 있는 말과 행동으로. 이. 밝은 표정, 아이 컨택. 삼. 상대의 좋은 점을 발견하고 표현하는 능력. 사. 상대를 편안하게 해준다. 오. 높은 공감 능력. 이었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지금까지 희렌최였습니다. 나도 사랑스러운 사람이 되고 싶은데 그게 말로 잘 안 나오시는 분들도 있죠. 사랑스러운 나의 내면을 말로 표현하는 게 아쉬운 분들이 있다면요. 관계를 지키고 나를 멋지게 말로써 표현하는 연습이 담긴 제 첫 책, 할 말은 합니다도 추천드립니다. 그치 냥아? <laughs> 자, 그럼 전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채널 고정해주신 희릿, 내일도 최고길만 걸으세요. 안녕. 뿅.